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평안 박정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억울하게 형사고소를 당하였을 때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나는 절대 고소당할 일이 없어 라고 생각하시나요? 나쁜 사람들만 고소를 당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의 삶은 수많은 법적 관계로 얽혀 있습니다. 좋은 감정과 신뢰에 기반해서 맺어졌다가도 당사자 간의 사이가 틀어진다거나 제삼자의 문제 제기로 인하여 법적 분쟁으로 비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경우 민사상 소송은 물론 형사 고소까지 번지게 되며 평온한 일상을 살던 일반적인 사람으로서는 경찰과 검찰에 출석해서 피의자로서 조사를 받아야 하는 당황스러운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고소를 당해 검찰과 경찰에 출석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경찰과 검찰이 억울한 나의 사정을 알아주고 진실을 밝혀주며 무혐의나 불기소 처분을 하여 정의를 실현하여 줄까요? 많은 분들은 수사기관에 출석하여 자신의 무혐의를 주장하면 수사기관에서 알아서 진실을 밝혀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자신에 대한 고소 사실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수사기관이 묻는 말에 대답만 하고 조사 절차를 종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흔히 생각하시는 것처럼 수사기관은 양쪽 말을 다 들어주는 기관이 아닙니다. 수사기관은 이미 범죄를 구성할 만한 수많은 증거들을 가지고 이러한 증거들을 여러분에게 제시하면서 여러분이 어떤 대답을 하고 어떤 반응을 보이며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묵묵부답하는지 그러한 부분까지 모두 진술조서에 기재합니다. 고소장을 사전에 확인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억울하다고 하더라도 무혐의를 밝혀내지 못하고 형사상 처벌을 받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수사는 고소사실을 기반으로 피고소인의 범죄 혐의를 입증하기 위해 세밀하게 구성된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일반인으로서는 고소사실을 면밀히 파악하지 않고 무작정 출석해서 질문에 답하다 보면 실수로 자신에게 불리한 진술도 할 수 있게 되며 한 번 진술한 말은 철회할 수 없기에 그대로 조서에 기재돼서 자신의 유죄를 입증하는 불리한 증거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고소를 당했을 때에는 초기 단계부터 고소 사실을 면밀하게 파악하여 그에 대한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고소를 당했다면 별도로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고도 정보공개 포털을 통해 고소장을 열람 등사할 수 있습니다. 정보공개 포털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한 후 고소장이 접수된 경찰서를 선택하여 자신에 대한 고소장 열람 등사를 신청하면 최대 열흘 이내에 고소장의 사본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특히 피고소인은 자신에 대한 고소장이 접수된지도 모르고 있다가 경찰의 출석 요청을 받고 자신에 대한 고소장이 접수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무작정 출석해서 조사를 받겠다고 하기보다는 고소장 열람 등사를 하여 고소사실이 무엇인지 파악한 후에 출석하여 조사를 받겠다라고 하여 고소사실을 면밀히 파악하고 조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경우 경찰 또한 피의자의 방어권 보장을 위해 무작정 출석을 강요할 수는 없기 때문에 먼저 고소장 열람 등사를 통해 고소사실을 면밀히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고소장 열람 등사에서 고소사실을 파악하고 난 뒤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쯤에서 법무법인 평안이 실제로 수행한 사례를 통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의뢰인 A와 B는 오랜 친구 사이였는데 B가 대표로 있는 X회사에 입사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의뢰인 A는 X회사에 자금을 투자하기도 했고 이후 회사 자금 사정이 나아지면 수익금을 더하여 투자금을 반환받기도 했습니다. A는 B의 지시에 따라 X회사의 법인카드를 가지고 X회사의 영업에 필요한 물품들도 구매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X회사는 점점 더 사정이 어렵게 되었고 X회사에 돈을 빌려주었던 채권자들은 대표이사인 B의 방만한 경영을 문제 삼으며 투자를 유치하여 회사 운영을 정상화하지 않으면 민사상 소송 및 형사 고소까지 이행하겠다고 B에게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B는 A에게 재차 투자를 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만 A로서도 과거와는 달리 X회사의 운영이 상당히 어려워진 상황에서 무작정 투자를 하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하였고 이에 어쩔 수 없이 B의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B가 A를 압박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A를 업무상 배임 및 이자제한법 위반 혐의로 고소하였습니다. A가 X회사의 법인 카드를 사용한 것이 업무상 배임에 해당하고 A가 X회사의 자금을 투자하고 수익금을 돌려받은 것이 이자제한법에서 규정한 법정 이자율을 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A는 자신에 대한 고소장이 접수되었다는 사실을 연락받았지만 큰 걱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X회사의 법인카드를 사용한 것은 업무상 필요한 물건을 사는 데에만 썼을 뿐이었고 X회사에 자금을 넣고 수익금을 받은 것은 투자계약상 투자일 뿐이지 이자제한법이 적용되는 금전소비대차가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A는 자신에 대한 고소장이 접수되었다는 사실을 듣고서도 수사기관에서 진실을 밝혀줄 것이라 믿고 비교적 큰 걱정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와 같은 경우라면 수사기관에 가서 나는 죄가 없소 라고 진술할 것 같지 않나요? 수사기관은 누구에게나 공평하니까 정의롭게 무혐의 처분을 해줄 것 같지 않나요? 법무법인 평안은 무언가 예상하지 못한 사항이 고소사실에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고 그러한 경우 의뢰인인 A가 이를 제대로 소명하지 못할 수도 있기에 사건이 접수된 직후 고소장을 열람등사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A에 대한 고소장에는 백화점에서 결제한 내역과 같이 A가 사적으로 사용한 것으로 의심할 수 있는 카드 사용 내역들이 다량 기재되어 있었고 A가 X회사에 자금을 투자하고 수익금을 반환받은 수백 건의 이체 내역들이 빼곡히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이를 하나하나 명확히 소명하지 못한다면 꼼짝없이 업무상 배임 및 이자제한법 위반으로 기소될 위기였습니다. 고소장에는 범죄 사실의 일자가 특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에 A가 백화점에서 X회사의 법인카드를 이용하여 사적으로 이십만 원 상당의 물건을 구매하여 업무상 배임을 저질렀다는 식으로 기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경우 A는 자신이 그날 백화점에 방문하여 법인카드로 이십만 원 상당의 물건을 구매한 것은 X회사의 업무상 필요에 의한 것으로 업무상 배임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점을 밝혀내야만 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A로서는 위 결제가 X회사의 업무상 필요에 의한 것이었다는 점을 입증할 증거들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천이십사 년 설날이 이월 십일이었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 X회사의 대표 B가 A에게 거래처에 보낼 선물을 사라는 내용의 업무 지시를 한 카카오톡 대화 내역이나 통화 녹음 파일을 확보하거나 실제로 백화점에서 위 이십만 원 상당의 물건을 A가 아닌 X회사의 거래처로 발송한 내역을 확보하면 위 고소사실에 기재된 카드 결제가 A가 사적으로 이용한 것이 아니라 X회사의 업무에 따른 것이었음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즉, 고소장에 기재된 일시를 전후하여 해당 고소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는 점을 입증할 수 있는 통화 녹음 파일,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 이메일 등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고 이를 경찰 조사 때 제출하면 자신의 무혐의를 보다 쉽게 밝혀낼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기록은 오래 지나면 삭제되거나 유실되는 경우도 있어 확보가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아지니 선제적으로 확보해 놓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다행히 법무법인 평안은 의뢰인을 설득하여 사건 초기 단계부터 고소장을 면밀히 확인하고 그에 대응하는 자료들을 선제적으로 수집함으로써 최종적으로 A에 대한 무혐의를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고소를 당한 경우 첫째, 무작정 수사기관에 출석해서 조사를 받을 것이 아니라 먼저 정보공개 포털을 통해 자신에 대한 고소장을 열람등사하여 고소사실을 면밀히 파악하고, 둘째, 고소장에 기재된 내용이 사실과 다름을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들을 확보한 뒤 그와 같이 수집한 증거들을 가지고 자신의 무혐의를 적극적으로 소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억울한 고소를 당한 경우 상대방은 오랜 시간을 들여 치밀하게 법리를 구성해서 고소장을 제출했을 것이고, 또한 고소인의 주장을 그대로 믿어버릴 가능성이 높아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될 수도 있기에 사건 초기 단계부터 전문적인 솔루션을 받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법무법인 평안은 무고하게 고소를 당하신 분들의 억울한 마음을 깊이 헤아려 혼란스럽고 당황스러운 의뢰인을 도와 최적의 결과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한치의 억울함도 없이 최고의 결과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